안녕하세요, 아인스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원피스 월드 콜렉터블 피규어 시리즈 원피스 필름 골드 버전 네 번째 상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매는 2016년 8월 11일 들어간 상품이고요. 개수는 총 7종류로 구성이 됩니다. 제품 사이즈는 총 약 7cm가량 된다라고 하고요. 일단 패키지는 다음과 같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종류별로 해서 넘버 22번부터 넘버 28번까지 해서 번호별로 나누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겠고요. 반프레스토 크레인킹 상품이라는 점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뭐 개개별 패키지를 다 살펴볼 건 없을 것 같고, 일단 대표적으로 하나를 좀 살펴보면은 피규어 상품이 그려져 있는 것과 배경으로서 그려져 있는 거 볼 수가 있겠고, 옆에 라인업을 보게 되면은 이제 필름 골드에 등장했었던 인물들 해서 총 7종 구성이 눈에 띕니다. 보게 되면은 사보, 코알라, 템포, 리카르도, 거북이, 그리고 밴드맨, 레이지맥스 해서 총 7종 구성으로 잡혀져 있는 라인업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박스 자체는 뭐 상당히 아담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대표적으로 사보만 한번 박스 패키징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내용물을 보도록 합시다. 상자를 열어보면은 내부에는 비닐로 쌓여 있는 제품의 모습이 보입니다. 꺼내보면은 이제 심플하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피규어 소체랑 피규어를 고정하는 클리어 봉, 그리고 베이스, 상당히 심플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큰 비닐에다 해가지고 하나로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비닐을 이제 제거를 하고 내용물을 꺼내서 약간의 베이스와 이제 소체를 이제 조립을 해야 하는 간단한 구조로 되어 있네요. 그러면 이제 내용물을 하나하나 꺼내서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상품인 사보입니다. 일단은 코트를 입고 있는 특유의 모습, 모자에 고글, 그리고 불꽃 이글이글 열매의 능력을 활용한 이제 불꽃 이펙트가 들어가 있는 모습으로 조형이 되어 있습니다. 다른 월드 콜렉터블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등신 비율은 약 3등신에 가까운 느낌으로 되어 있는데, 뭐 비율 자체가 뭐 심하게 과장되어 있는 데포르메라기보다는 이제 머리가 조금 큰 형태의 데포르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자체가 뭐 제품 사이즈가 약 7cm가량 되기 때문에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표현해 줄 것들은 잘 표현들이 되어 있네요. 의상의 이러한 장식들 표현이라든지 얼굴 표정, 그리고 능력자에 걸맞는 이펙트 느낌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충실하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베이스는 클리어 원형 베이스, 주황색의 클리어 원형 베이스를 사용하고 있고요. 발바닥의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에 이제 핀 형태로 해서 피규어를 끼워서 고정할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고, 클리어 봉을 통해서 한 번 더 추가적으로 고정할 수 있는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참고하셔야 될 부분은 이게 재질상도 그렇고 포장 상태도 그렇고 이게 다소 휘기 쉬운 부분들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보의 이 파이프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휘어 있거든요. 뭐 이런 것까지 세세하게 신경을 쓰는 분이라고 한다면 이것도 다소 이제 펴줘야 되는 뭐 이러한 과정도 필요한데, 재질상 이러한 재질이기 때문에 베이스 부분에 있어서 다소 안 맞을 수가 있습니다. 한쪽 발을 끼웠더니 반대쪽 발이 좀 어긋나 있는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고요. 핀 부분에 발을 고정하는 데 있어서도 스무스하게 그냥 끼우면 쏙 들어가는 느낌이 아니라 좀 많이 빡빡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품별 편차도 좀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약간 평균적으로 지금 7개의 제품을 전부 다 끼워 봤을 때 다소 빡빡한 느낌이 많이 드니까 이러한 것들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도 한쪽 발이 살짝 뜨고 막 이러고 있는데 <laughs> 이게 끼우는 게 좀 수월하지는 않습니다, 느낌상. 뭐 그렇다 치더라도 발이 약간 어긋난다라고 하더라도 등 부분에 있는 이 봉 부분에 의해서 정상적으로 세워두는 것도 충분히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장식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불편한 요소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뭐 표정이라든지 이러한 느낌은 데포름의 비율을 감안했을 때 상당히 잘 표현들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도색 같은 경우에도 전반적으로 상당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 눈에 띄는 도색 미스 포인트나 그런 것까지는 없고요. 뭐 엄밀히 따지고 보면은 이제 마감 상태가 좀 깔끔하지 못한 부분들이 없는 건 아니지만 뭐 심하게 눈에 띌 정도는 아니고 그냥 적당히 이렇게 둘러보는 수준에서는 이렇게 이질감이 없을 정도로 깔끔하게 되어 있는 수준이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전시하셔도 될 것 같은 상품입니다. 그러면 이어서 나머지 상품들도 차례차례 살펴보도록 하죠. 자, 다음은 코알라입니다. 뭐 조형 자체는 상당히 귀엽게 잘 나와 있고요. 색감 표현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고그린 금색이라든지 녹색, 의상 색감이라든지 뭐 생각보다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편이고요. 다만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뒤쪽 부분에 살짝 파인 듯한 느낌도 좀 있고 이런 식의 것들이 좀 보이기는 합니다만 뭐 일부 포인트를 제외하면은 생각보다는 깔끔하게 나와 있는 인상을 보여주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두 발 부분에 핀 형태로서 고정을 하고 등 쪽에 클리어 봉을 통해서 더 추가로 고정할 수 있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조형 자체도 박스 그림에 그려져 있던 제품 모습에서 크게 변화 없이 이질감 없이 잘 표현들이 되어 있는 인상들로 되어 있고요. 이만 하면은 딱히 크게 흠잡을 만한 게 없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제품 사이즈를 고려했을 때 도색 미스가 상당히 잘 나오고 제품 조형 퀄리티가 좀 많이 뭉개질 수도 있는 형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만, 마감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일부 마음에 안 드는 포인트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선방한 느낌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템포입니다. 꽃을 들고 있는 모습으로 연출이 되어 있고요. 꼬맹이 탓에 키가 좀 작다 보니까 제품 사이즈도 상당히 미니미하게 되어 있습니다. 꽃을 들고 있는 그 뒤로 이제 표정 표현도 충실하게 들어가 있고요. 등에는 이제 곰인형을 메고 있는 모습 또한 빠짐없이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 다른 제품과의 좀 약간 특이한 부분이라고 한다면 이 봉이 꼽혀 있는 부분이 이렇게 안쪽을 보시게 되면 머리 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사선으로 꺾여 들어가서 머리 쪽 뒤통수에다가 봉을 연결해서 고정하는 구조로 되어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다른 제품들과 다르게 발바닥 부분에 베이스 연결되는 핀 형태가 없습니다. 아마도 이 꼬맹이다 보니까 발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실질적으로 다른 제품들처럼 발바닥을 고정하는 핀 형태를 만들지 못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사이즈가 너무 작다 보니까 이 발바닥에 구멍을 뚫어서 핀으로 고정하는 방식으로 취하기에는 발이 너무 작은 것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아이인 만큼 상당히 작게 표현이 되어 있는 상품이라는 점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리카르도입니다. 이쪽도 꽃을 들고 있는 포즈로서 조형이 되어 있고요. 표정이 상당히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 와중에 이빨 깨져 있는 이러한 표현도 빠짐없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겠고요. 꽃을 들고서 서 있는 포즈이고 발바닥 앞서 봤었던 템포와는 다르게 발바닥 고정핀 충실하게 다 들어가 있고요. 등 쪽 고정 베이스를 통해서 고정하는 방식. 약간의 좀 약간 게이트 자국 비슷한 느낌의 자국이 없는 건 아닙니다만 뭐 신경 쓸 정도로 눈에 확 띄는 느낌까지는 아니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뭐 전반적으로 작은 사이즈감에 깔끔하게 조형들이 잡혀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쪽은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는 좀 고정 부분이 스무스하게 좀 잘 들어간 느낌이긴 한데 이거는 뭐 제품별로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냥 그렇다라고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다음은 거북입니다. <laughs> 구성품 중에 또 의외의 구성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약간 표정도 특이하고 조형도 상당히 특이합니다. 모자 부분에 이 프린팅 들어가 있는 게 조금 신경이 쓰이기는 하는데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도 들고요. 특유의 눈매 표현이라든지 표정은 사이즈에 비하면 상당히 잘 표현들이 되어 있고 도색 미스 포인트도 생각보다는 없습니다. 마감이 조금 아쉬운 게 있기는 하지만 뭐 사이즈감을 생각하면 나름 잘 표현이 되어 있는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발바닥 고정하고 핀 봉, 클리어 봉으로 고정, 등껍질 부분을 통해서 고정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른 것들에 비하면 소체 부분이 좀 앞으로 많이 튀어나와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베이스를 맞춰서 정렬하시면 얘가 가장 앞쪽으로 튀어나와 있는 구조가 된다는 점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네요.
다음은 아주 익살스러운 표정이 눈에 띄는 밴드맨입니다. 컵을 들고 있는 포징으로서 조형이 잡혀 있는데, 참고로 이 컵 개별 파츠입니다. 탈착이 가능하고요. 포장 역시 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내용물이 들어가 있는 조형인가 싶었는데 들어가 있지는 않고요. 빈 컵으로서만 조형이 들어가 있고, 사이즈가 조금 커져 있는 얼굴에 아주 큰 입을 아주 익살스럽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흰색 양복을 입고 있는 모습으로서 조형이 잡혀 있고요. 양발 고정에 등에 클리어봉으로서 고정되는 방식 동일하게 잡혀져 있고요. 색감 피부톤이 조금 진하게 되어 있는 느낌이긴 합니다만 이 정도는 딱히 위화감이 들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주 표정이 익살스럽게 잘 표현이 되어 있는 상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은 레이지 맥스. 의상도 의상이지만 얼굴 표현이 상당히 매우 강렬합니다. 볼, 이 홀쭉해져 같은 이런 볼 표현 느낌이라든지, 수염은 이제 그냥 검은색 라인 이렇게 바코드 찍듯이 쩌쩌쩌 그어져 있는 느낌이라서 수염의 표현 부분은 조금 아쉬울 수가 있겠습니다만, 얼굴에 요 파여 있는 볼 형상이라든지 표정 느낌은 상당히 강렬한 인상으로 표현들이 들어가 있네요. 비율 때문에 좀 다리가 상당히 짧아 보이는 느낌이긴 합니다만, 등을 통해서 고정하고 양발 핀 형태로 해서 고정이 들어가 있는 거 동일하게 되어 있고요. 딱히 눈에 띄는 도색 미스 포인트는 없습니다만 마감 상태는 좀 유난히 그나마 가장 조금 신경이 쓰이는 형태의 상품이라고 생각은 드네요. 양복 부분에 이러한 부분들 마감이 조금 아쉽게 느껴지긴 합니다만, 요거는 또 case by case일 수 있기 때문에 제품에 따라 다를 수가 있다 보니까 무조건이라고 볼 수는 없겠습니다만, 지금 보고 있는 상품 중에서는 마감 상태가 가장 조금 떨어지는 상품은 얘라고 생각이 드네요. 역시나 얼굴 표정들이 상당히 강렬한 표정들이 많은데 그러한 표정들을 상당히 잘 표현을 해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반프레스토에서 나온 크레인킹 상품 원피스 월드 콜렉터블 피규어 원피스 필름 골드 볼륨 4번 상품 살펴봤습니다. 전체 7종 구성의 사이즈도 작고 아담하고요. 캐릭터의 특징 포인트는 상당히 강조한 조형으로 잡혀있는 상품입니다. 사이즈가 7cm가량으로 상당히 작은 사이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시리즈 전체를 모아서 간단하게 장식할 수 있는 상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도색 상태는 아주 퍼펙트한 상태라고 볼 수는 없겠습니다만, 마감이라든지 이 정도면 사이즈감에 비하면 상당히 쉽게 접할 수 있는 상품치고는 꽤 깔끔하게 잘 나와 있는 느낌이라고 보여지고요. 캐릭터별로의 특징 포인트는 상당히 잘 살린 조형으로서 잡혀 있다라고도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팬층으로서는 꽤 만족할 만한, 수집하는 느낌으로서도 꽤 괜찮은 상품이라고 느껴지네요. 다만 가장 의외였던 점은 지난 해군 상품도 그랬습니다만 얘는 도대체 왜 어쩌다가 이 라인업에 끼어들게 된 건지 상당히 궁금해지긴 합니다. <laughs> 지난번에 해군 시리즈는 전보벌레가 끼어 있어서 상당히 의외였는데 이쪽은 거북이가 들어가 있고요. 이 시리즈를 다 아는 건 아닌데, 살펴보고 있는 두 개의 상품에서 각각 상당히 시선 강타를 하는 상품 캐릭터가 하나씩 껴있다라는 약간 이러한 인상을 가지게 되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제품 준비를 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피규어홀릭 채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